내가 욕망에 의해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순간부터 진정한 깨달음의 길이 시작된다. 욕망은 그 자체로 본질적으로 결핍에서 비롯되며 이 결핍을 채우려는 끊임없는 시도는 결국 고통을 동반한다. 욕망은 우리가 원하는 것에 대한 집착에서 시작되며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끝나지 않는다. 이루어진 욕망이 충족되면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나며 그 욕망도 결국 채워지지 않는 공허를 느끼게 만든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고통의 순환 속으로 빠져들게 되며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된다. 따라서 욕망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그 고통의 고리를 끊는 첫 걸음이다. 욕망은 결코 만족을 제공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은 무한히 계속되는 갈망으로 우리를 괴롭힌다. 욕망을 이해할 때 우리는 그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내 마음의 깊은 곳을 들여다보아라. 욕망을 채우려는 시도가 결국 너의 삶에서 무의미한 반복을 낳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라. 욕망을 완전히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그 욕망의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욕망의 본질을 깨닫는 것은 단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욕망은 그 실체가 없이 우리를 끌어당기고 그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 욕망은 실체가 없다. 그것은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려낸 환상일 뿐이다. 그러나 이 환상이 현실처럼 느껴지고 우리는 그것을 실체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리하여 욕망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 그러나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 충족이 가져오는 만족은 단지 잠시일 뿐이다. 그 만족이 지속되기를 바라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욕망이 채워지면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나고 그 끝없는 순환 속에서 우리는 고통을 반복하게 된다. 욕망이 고통의 본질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 고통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욕망을 채운다고 해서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그것이 더 많은 고통을 불러올 뿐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욕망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라. 욕망은 결코 자아와 분리될 수 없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은 나라는 존재의 강화와 연결된다.
나라는 자아는 욕망을 통해 존재감을 찾으려 하며 욕망이 충족되면 잠시나마 그 자아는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자아는 실체가 없다. 그것은 마음의 착각과 같은 것이며 욕망은 그 착각을 더욱 강화시킨다. 자아가 강화되면 우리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된다. 자아의 욕망은 결국 그 자아를 더 깊은 고통에 몰아넣는다. 자아를 추구하며 욕망을 만족시키려 하는 한 우리는 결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므로 자아와 욕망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자아는 고정된 것이 아니며 진정한 자아는 욕망에 의해 움직이지 않는다. 자아가 존재한다고 믿는 것은 일종의 착각이며 욕망을 통해 우리는 그 착각에 빠지게 된다. 그 착각에서 벗어나 본래의 자아를 깨닫고 욕망의 그물에서 벗어나라. 자아의 욕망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리며 그 본질을 분명히 인식하라. 욕망의 자아와 본래의 자아를 구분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될 것이다. 욕망은 자아의 착각에서 비롯되며 그 자아를 놓아야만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다. 욕망을 자아의 일부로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진정한 본성에 맞지 않는다. 진정한 자아는 욕망의 그늘에서 벗어나 있으며 그것은 욕망에 의해 변화되지 않는다. 자아가 욕망을 추구하면서 점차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유는 욕망이 자아를 강하게 고정시키기 때문이다. 자아는 결코 고정된 존재가 아니다. 자아의 욕망에 의해 우리는 우리의 내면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다. 욕망이 자아의 근본적인 속성처럼 느껴지지만 그 욕망이 진정한 자아를 정의하지는 않는다. 자아는 욕망이 일으킨 모든 갈등을 넘어서야 한다. 자아를 넘어설 때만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찾을 수 있다. 욕망이 일으키는 갈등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이다. 자아와 욕망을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고통의 굴레에 갇혀 있을 것이다. 자아를 놓고 욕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은 반드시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른다. 욕망의 원인은 결핍에서 비롯되며 그 결핍은 우리가 경험하는 불완전함에서 나온다.
그러나 이 결핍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욕망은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허상이며 이 허상은 끊임없이 충족되지 않는 공허를 채우려 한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은 우리가 원하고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리킨다. 그러나 그것을 손에 쥐었을 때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느낄 수 없다. 욕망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행복이 따라오는 것이 아니며 그 자체로 고통을 동반한다. 결과적으로 욕망을 충족시켰다고 느낄 때에도 그것은 잠시일 뿐이다. 우리는 다시 다른 욕망을 추구하게 되며 이 끝없는 순환 속에서 더 많은 고통을 경험하게 된다. 욕망의 원인을 이해하면 그 결과 또한 자연스럽게 명확히 드러난다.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려놓는 것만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임을 깨달아라. 욕망의 결과는 고통임을 명확히 인식하고 그로부터 벗어나라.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이해해야 한다. 우리가 느끼는 결핍은 실체가 아닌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반응이다. 결핍감을 채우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또 다른 결핍감을 만들게 된다. 욕망은 단지 그 결핍을 채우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 시도가 이루어져도 만족은 일시적이며 결국 또 다른 결핍을 만들게 된다. 욕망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통의 순환에 갇히게 된다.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영원한 만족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욕망의 원인과 결과를 깊이 이해할 때 우리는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욕망을 초월하는 길은 그것을 충족시키려고 하지 않고 그 원인과 결과를 이해하는 것에 있다. 욕망을 넘어설 때만 우리는 고통의 원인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욕망을 자제하는 것은 단지 욕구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다. 욕망을 자제하는 것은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욕망을 자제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그 욕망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고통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다.
욕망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이며 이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본성을 잃고 고통에 휘말리게 된다. 욕망을 자제할 때 우리는 이 끊임없는 움직임을 잠시 멈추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게 된다. 자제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는 욕망이 주는 불안정성에서 벗어나 고요함을 찾을 수 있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이 일시적인 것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욕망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허락하지 않으며 그것이 우리의 삶을 흔들지 않도록 철저히 자제하라. 욕망을 자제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평화를 경험하고 내면의 깊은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욕망을 자제하는 것은 단순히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다. 욕망을 자제하는 과정은 그것에 대한 깊은 통찰을 통해 이루어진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을 억누르려고 할 때 우리는 그것이 끝없이 커져만 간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그러나 욕망에 대한 집착을 놓고 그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는 욕망을 자제할 수 있게 된다. 자제를 하는 것은 욕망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명확히 보는 것이다. 욕망을 자제하는 사람은 그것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이 고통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른다. 욕망을 자제하는 사람은 더 이상 외부의 자극에 의해 휘둘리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평화와 고요함을 찾아낸다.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야말로 고통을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그러나 욕망을 내려놓는 일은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니다. 욕망은 우리의 마음속 깊숙한 곳에 뿌리 내리고 있으며 그 뿌리를 쉽게 뽑을 수 없기 때문이다. 욕망을 내려놓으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한 노력과 집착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욕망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고통을 일으키는지를 철저히 이해해야 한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을 충족시키려는 마음의 갈망은 우리를 계속해서 불안하게 만들며 그 갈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과 고통을 초래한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의 본래의 평화와 고요함을 잃게 된다. 욕망을 내려놓는 지혜는 바로 이 점에서 출발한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 본질을 바로 보고 그것이 가져올 고통을 미리 인식하고 그것을 끊어내는 것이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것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에게 끼칠 영향을 명확히 알고 그것을 넘어서려는 의지를 다지는 것이다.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되찾을 수 있으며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깨닫게 된다. 욕망을 내려놓는 지혜를 배우는 것은 마음의 훈련을 통해 이루어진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붙잡고자 하는 유혹을 물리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욕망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를 자각하고 끊임없이 훈련하여 그것을 놓아주는 것이 중요하다. 욕망을 놓는 것이 처음에는 힘들고 불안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해서 내려놓는 연습을 할 때 우리는 점차 그 집착에서 벗어나게 된다. 욕망을 내려놓는 것은 내면의 자유를 찾는 길이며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과정이다. 우리가 욕망을 놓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의지하지 않으며 내면의 고요함을 통해 삶을 바라보게 된다. 이로써 우리는 외부의 자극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가질 수 있게 된다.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욕망을 다스리는 것은 단지 그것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혜롭게 다루는 것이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에 휘둘리지 않도록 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욕망이 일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욕망에 의해 지배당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의 마음은 때때로 욕망에 휘둘리며 그에 따라 우리는 쉽게 불안정해지고 고통에 빠지게 된다. 그러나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통해 우리는 욕망을 통제할 수 있다. 욕망을 다스리는 것은 마치 물을 길들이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물이 거칠고 강하게 흐를지라도 그것을 잘 다루면 결국 평온한 흐름을 만들 수 있다. 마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욕망이 강하게 일어날지라도 꾸준한 훈련을 통해 그것을 다스릴 수 있다.
욕망을 다스리는 마음의 훈련은 자아를 넘어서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도달하는 과정이다. 우리의 마음이 욕망에 의해 휘둘리지 않도록 연습하라. 욕망을 바라보며 그것이 일시적인 것임을 깨닫고 그에 따라 마음을 진정시키는 연습을 계속해야 한다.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은 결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우리는 끊임없이 욕망과 싸우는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 싸움이 끝나는 순간에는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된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욕망이 지나가는 것임을 인식하라. 욕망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고 우리는 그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욕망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점차 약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명상과 자기 반성을 통한 마음의 훈련이 필수적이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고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라. 욕망이 일어나는 순간을 인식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게 된다. 마음의 훈련은 점진적인 변화로 이루어지며 그것이 성취될 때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느낄 수 있다. 욕망을 다스리는 것은 단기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꾸준한 훈련을 통해 이루어지는 지속적인 과정임을 기억하라. 욕망을 넘어서려면 그것이 본질적으로 무엇인지를 이해해야 한다. 욕망은 우리가 결핍을 느끼고 그 결핍을 채우려는 시도에서 비롯되지만 그 결핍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욕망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마음속에서 그 결핍의 감정을 떨쳐버리고 그것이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욕망을 넘어서려는 노력은 단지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일어나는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을 초월하는 것이다. 욕망은 우리가 경험하는 불완전함을 채우려는 시도이지만 그 불완전함은 결국 우리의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다. 욕망을 넘어서려면 우리가 욕망을 통해 채우고자 하는 것이 실상은 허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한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불안과 갈망에서 자유로워지고 내면의 평화와 고요함을 얻게 된다. 욕망을 넘어서기 위한 길은 단순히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를 끌어당길 때 그것을 초연하게 바라보는 것이다. 욕망을 넘어서려면 그것에 대해 집착하지 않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 한다. 욕망을 넘어서려는 길은 우리가 바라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을 내려놓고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자극이나 욕구에 의존하지 않게 된다. 우리는 내면의 본성에 따라 살게 되며 그로 인해 더 큰 행복과 만족을 느끼게 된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의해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평온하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얻는다. 욕망을 넘어서려는 여정은 끝이 없는 것이 아니며 그것을 초월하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 이제 욕망을 넘어서서 내면의 깊은 평화와 고요함 속에서 살아가라. 욕망을 없애는 방법은 그것을 직접적으로 없애려는 시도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욕망을 없애는 것은 마음을 비우는 것과 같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그저 그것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며 지나가게 두는 것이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에 얽매이지 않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지나가도록 마음을 열어두어라. 욕망은 결코 영원하지 않으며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우리가 욕망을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그것은 더 강하게 다가오게 된다. 하지만 그것을 그냥 놓아버리고 지나가게 하면 욕망은 스스로 사라지게 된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그 모든 욕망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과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비운 마음은 욕망이 그 안에서 자라지 못하게 하며 그것에 대한 집착을 멀리하게 만든다. 욕망을 없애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그 자체로 존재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것을 넘어설 수 있게 된다. 마음의 비움은 단지 생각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그 자리에 자연스럽게 물러서는 것이다. 욕망은 잠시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있지만 그것이 지속될 필요는 없다.
우리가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비우면 그것은 곧 사라지게 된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욕망이 떠나가도록 하는 힘을 내는 것이다. 욕망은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자라날 수 있지만 그것을 주의 깊게 바라보며 그저 지나가게 두는 것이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휘둘리지 않게 되고 더 큰 자유를 얻게 된다. 욕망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기보다는 그것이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 마음의 지혜임을 깨닫게 된다. 마음을 비우는 것은 일종의 내적 청소와 같으며 그 안에 진정한 평화와 고요함이 들어올 수 있게 된다. 욕망을 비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점차 고요함을 경험하게 된다. 욕망을 넘어서려는 길은 궁극적으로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한 여정이다. 욕망은 그 자체로 결코 만족을 주지 않으며 끊임없는 갈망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 우리는 불안과 고통을 반복하게 된다. 욕망이 충족되어도 새로운 욕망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만족을 찾지 못하고 끊임없이 갈망하게 된다. 진정한 행복은 욕망의 충족에 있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평화에서 비롯되며 그것은 외부의 조건과 관계없이 우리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않게 된다. 우리는 마음속에서 이미 충분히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된다. 진정한 행복은 욕망에 의존하지 않으며 그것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음에서 오는 것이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의해 흔들리지 않으며 마음의 중심을 지킬 수 있게 된다. 진정한 행복은 끊임없는 추구의 결과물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따른 것이다. 우리는 욕망을 넘어서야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 욕망을 넘어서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행복을 발견하게 된다. 더 이상 미래에 대한 갈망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에 얽매이지 않으며 현재의 순간을 완전히 경험하게 된다. 욕망이 사라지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 세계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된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의 상태이며 우리가 꿈꾸는 이상적인 삶이다. 욕망을 넘어서려는 노력은 결국 우리를 내면의 진정한 행복으로 인도한다.
욕망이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더 이상 그것에 휘둘리지 않으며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욕망을 넘어서려는 여정은 단지 욕망을 없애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최후의 길은 바로 욕망을 초월하는 것이다. 우리는 고통을 피하려고 할 때 그것에 더욱 집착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 우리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든다. 고통을 극복하는 방법은 그것을 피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하고 그것이 일어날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고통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통해 배울 수 있다. 욕망이 일어날 때 그것을 억제하려는 시도가 오히려 더 큰 고통을 초래하게 된다. 대신 욕망을 그 자체로 바라보고 그것이 일시적인 현상임을 깨닫고 그것을 지나가게 두어라. 고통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경험하면서 그것이 가르쳐주는 교훈을 배우라. 욕망을 넘어서려는 노력은 바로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을 깨닫고 그것에서 벗어나는 과정이다. 고통을 극복하려면 욕망을 초월해야 하며 그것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결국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것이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자극이나 욕망에 휘둘리지 않게 된다. 고요한 마음은 진정한 자유를 의미하며 그 안에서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고통을 직면하고 그것을 통해 배우는 것이 고통을 넘어서는 길이다. 욕망을 초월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내면의 깊은 평화와 자유를 경험하게 되며 그것이 바로 고통을 초월하는 길이다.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열쇠임을 기억하라. 그리하여 고통의 순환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삶을 살아가라.